샬롬, 반갑습니다. 생명나눔교회 마이콜 목사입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싯딤 골짜기에서 첫 번째 싯딤 골짜기에서 15번째 보김 골짜기까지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늘은요, 16번째 바로 소렉 골짜기에서 여러분 신기하게도요, 30번째 마지막 골짜기가요, 바로 싯딤 골짜기입니다. 왜 그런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저희 속에 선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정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적으로 부패하며 전적으로 무능하고 전적으로 타락한 어쩔 수 없는 사형수, 불완전한 피조물 고백합니다. 보여지고 들려진 것, 밖의 것들이 집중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절기를 지킨다고 해서 결코 본질이 바뀌지 않고, 또한 금식한다고 해서 너희들이 본질이 바뀌지 않고, 회개한다고 해서 너희들이 본질이 바뀌지 않는다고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왜 이토록 코로나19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얻어맞았으면 돌아서야 하는 그 마음이 있는데 그걸 알지 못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 오늘 16번째 골짜기에서 마지막 30번째 골짜기까지 15개를 또 나눌 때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마음, 성경의 이야기가 본질적으로 우리의 내면 가운데 심령성전을 세워가는 것이라고 주님 깨달을 수 있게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6번째 소렉골짜기인데요. 소렉골짜기는 사사기 16장 4절, 바로 뜻은 최상의 포도나무입니다. 이 소렉골짜기 하면 우리가 정말 잘 아는 여인이 나옵니다. 누가 나온지 한번 보시죠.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자, 누가 나옵니까? 여기서 드디어 삼손하고 들릴라가 등장합니다. 소렉 골짜기가 최상의 포도나무 말씀드렸고요. 17번째 스보임 골짜기.
사무엘상 13장 18절, 바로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늘 그 동물 중에서 동물의 썩은 고기만을 찾아 헤매는 하이에나라고 있잖아요. 그 하이에나라고 뜻입니다. 스보임 골짜기가. 사무엘상 13장 18절, 한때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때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행하였더라. 18번째 그 엘라 골짜기입니다. 엘라 골짜기는 사무엘상 17장 2절하고 사무엘상 21장 9절. 이 무슨 뜻이냐면요, 테레빈 나무 또는 상수리 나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상 17장 2절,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사무엘상 21장 9절에는요, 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엘라 골짜기에서 죽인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칼이 보자기에 싸여 에봇 뒤에 있으니 네가 그것을 가지려거든 가지라. 여기는 그것밖에 다른 것이 없느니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 같은 것이 또 없나니 내게 주소서 하더라. 엘라 골짜기는요, 사무엘상 17장 2절하고 21장 9절에 제가 테레빈 나무, 상수리 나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9번째 염곡, 사무엘하 염곡 골짜기입니다. 사무엘하 8장 13절하고 열왕기 상하 왕하 14장 7절, 바로 염곡 비슷한 뜻입니다. 바로 소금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하 8장 14절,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왕하 14장 7절, 아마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0,000명을 죽이고 또 전쟁을 하여 셀라를 취하고 이름을 욕들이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러하니라. 20번째 갓골짜기 3하 24장 5절의 말씀입니다. 갓골짜기는 무슨 뜻이냐면요, 행운이라는 뜻입니다. 3하 24장 5절, 요단을 건너 갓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로엘 오른쪽 곧 아셀 맞은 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21번째 스바다 골짜기 역대하 14장 10절. 무슨 뜻이냐면요, 망대라는 뜻입니다. 역대하 14장 10절에는요, 아사가 마주 나가서 마레사의 스바다 골짜기에 전열을 갖추고. 22번째 바로 브라가 골짜기입니다. 역대하 20장 26절. 이 뜻은요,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브라가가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역대하 20장 26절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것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23번째 또 유명한 골짜기 나옵니다. 숙곳 골짜기. 시편 60편 6절 오두막이라는 뜻입니다. 시편 60편 6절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24번째 므깃도 골짜기입니다. 므깃도는 누구와 관련되어 있나요? 잘 아시죠? 그 요시야 왕이 여기서 전사를 하죠. 역대하 35장 22절, 스가랴 2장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 뜻은요, 므깃도 골짜기의 뜻은 주둔지 또는 모임이라는 뜻입니다. 역대하 35장 22절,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떠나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변장하고 그와 싸우고자 하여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느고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므깃도 골짜기에 이르러 싸울 때에, 스가랴 2장 11절은요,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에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25번째 바카 또는 눈물의 골짜기입니다. 시편 84편 6절. 바로 이 뜻은요, 울음이라는 뜻입니다. 시편 84편 6절은요, 그들이 눈물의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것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26번째 기브온 골짜기입니다. 이 기브온 골짜기도 굉장히 유명하죠. 성경에서.
이사야 28장 21절, 이 기브온 골짜기의 뜻은요, 언덕 또는 성읍이라는 뜻입니다. 이사야 28장 21절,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입니다. 예, 27번째 하몬곡의 골짜기, 에스겔 39장 11절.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하몬곡의 골짜기는요, 무슨 뜻이냐면요, 바로 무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무리십니까? 아니면 무리가 아니십니까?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스겔 39장 11절은요, 그날에 내가 곡을 위하여 이스라엘 땅 곧 바다 동쪽 사람이 통행하는 골짜기를 매장지로 주리니 통행하던 길이 막힐 것이라. 사람이 거기에서 곡과 모든 무리를 매장하고 그 이름을 하몬곡의 골짜기라 일컬으리라. 예, 그렇습니다. 28절 이스라엘 골짜기 28번째 골짜기, 28절이 아니라 28번째 골짜기 호세아 1장 5절입니다. 하나님이 씨를 뿌린 자라는 뜻입니다. 호세아 1장 5절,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신다. 예, 29번째 여호사밧 또는 판결의 골짜기입니다. 요엘서 3장 2절 또는 14절. 이 여호사밧 또는 판결의 골짜기의 뜻은요, 여호와께서 심판하셨다라는 뜻입니다. 요엘서 3장 2절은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요엘서 3장 14절은요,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으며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예, 마지막 드디어 나왔습니다. 마지막 30번째 30개의 골짜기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싯딤 골짜기입니다. 요엘서 3장 18절입니다. 자, 싯딤 골짜기. 처음에 싯딤 골짜기 얘기했죠. 뭐라고 했죠? 뜻이 들밭이라고 했습니다. 자, 30번째 싯딤 골짜기는 뭐냐면요, 요엘서 3장 18절의 말씀인데 바로 아카시아 나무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그 법궤를 지을 때 조각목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조각목이 뭐냐면요, 제멋대로 크는 나무입니다. 바로 아카시아 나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그 조각목 같은 못된 그 아주 못되고 아주 아주 그냥 못돼 처먹고, 그리고 나를 포기하지 않고 나를 깨트리지 않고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나를 내려놓지 않고 내 것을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성경에서 얘기하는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것은 그 내면의 견고한 진이 무너졌다는 거고요. 그 성경에 나오는 153이라는 것은요, 바로 육적인 속성을 잘라내고 끊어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뭡니까, 여러분? 아카시아 나무 같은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얘기겠죠? 그렇죠? 요엘서 3장 18절은요, 그날에 산들이 산포도를 떨어뜨릴 것이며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예, 이렇게 여러분 오늘 16번째 자, 소렛 골짜기에서 30번째 싯딤 골짜기까지 알아봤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요, 하나님이 왜 이렇게 30개의 골짜기를 말씀을 살펴보게 하셨을까 했는데요. 에스겔 39장 29절에 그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뭘까요, 여러분? 과연 에스겔 39장 29절. 자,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게 아마 우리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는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셨다는 그 전 세계 크리스찬과 그리고 한국교회 가운데, 대다수의 한국교회 가운데 특별히 아직도 자기 열심, 특심, 종교적 열심으로 뭔가를 열심히 하고 뭔가를 준비해야 한다는 그런 아니라는 생각에 빠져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거의 3년 가까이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 코로나19가 이 세계 가운데 온 것이 왜 왔는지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이 말씀 한 구절로 메시지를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찾아 읽어드릴게요. 에스겔 39장 29절입니다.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에스겔 39장 29절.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성경의 본질 1189장은요, 바로 우리 내면 안에 일어난 일들을 영적으로 기록 해석해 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인 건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기 때문에 글자 문자로 해석해서는 큰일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잘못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오늘은 특별히 부활절로 전 세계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지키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번 질문 던져 드릴게요. 우리가 절기 지킨다고 해서요, 우리는요 결코 본질이 바뀌지 않아요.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많은 골짜기들이 있습니다. 이 많은 골짜기들이 뭡니까? 우리 안에 그 육적인 속성과 잘라내야 되고 끊어내야 할 것들이에요. 뭐냐면요, 모든 게 다 연결이 돼요. 바벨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탐욕과 섞임과 교만과 혼잡함입니다. 예, 여러분, 아무쪼록 우리는요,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 번 언급해드렸지만 글자, 문자, 표면적인 역사적 예수와 육체적인 예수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 예수로 살며 머리가 온전히 그리스도를 받게 됩니다. 제가 여러 번 반복해 드렸는데요. 소가지가 바뀌고 머리가 그리스도로 바뀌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 전적인 주권에 있습니다. 기적에 가까운 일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렇게 산다면 삶이 예배고 예배가 삶인 거잖아요. 저는 진짜 감히 말씀을 드릴게요. 천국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누리는 것입니다.
저는 감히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저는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죽으면 끝나는 거고요. 이미 여기서 우리가 천국을 누려야 우리가 자고 뒤돌아서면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린데요. 뭐 타워팰리스, 아크로폴리스 같은 금으로 지은 집 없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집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마콤입니다. 우리 각자의 마음 땅 가운데 심령성전을 평생 동안 세워가며 에서, 버두, 사빌라 요한계시록 7개를 완성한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이번 주까지는 이렇게 골짜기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는요, 제가 그 어려운 요한계시록 7개를 요한계시록 7개를 영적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모든 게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만물에 찍지 못하며 짐승의 배설만도 못하고 날만도 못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보여지고 들려진 것, 밖의 것들에 집중하지 않길 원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가지 않길 원합니다. 보는 걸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쫓아갈 수 있게, 깨달을 수 있게 주님 도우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속에 절대적 의미에 관한 프토코스의 그런 마음이 내가 영적으로 파산한 상태이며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것을 시인하며 되어질 수 없고 이룰 수 없고 할 수 없다는 철저한 죄인이라는 것을 시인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전 세계 크리스찬들과 그리고 한국교회 대다수의 목회자와 한국교회 대다수의 성도들이 될 수 있게 주여 도우시옵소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축복이 만물에서 만물 충만케 하시는 주님의 계시영이 충만할 수 있게 도우시고, 마이클 목사에게 임한 영권, 인권, 물권의 역사가 차고 흘러넘칠 수 있게 붙들어주시고, 정말로 우리 크리스찬으로서 세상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들이라고 했는데, 구별된 자들이라고 했는데, 하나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정말 주님께 감사하며 인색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게 주여 도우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